모이자 모이자 가운데로 모이자. 친구들, 자, 가운데로 모여서 예쁘게 일어서 우리 서로 인사하면서 예배 시작할게요. 자, 일어서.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소망교회. 우리 씩씩하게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소망교회 왔어요. 자, 소망교회 씩씩하게 온 친구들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곡 신나게 해볼게요. 멋진 하늘아. 자, 자리에서 일어서 예쁘게. 멋진 하늘아 까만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하늘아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을 창조주 하나님. 한 번 더. 멋진 하늘아 까만 바다야 하나님을 짝짝짝 예쁘게 찬양. 온 세상을 창조주 하나님. 입술 입술 마음 하나님. 야, 우리 찬양도 부르면서 율동하는 친구들 참 잘하네요. 자, 우리 하나 친구 자리에서 일어서 일어서. 자, 찬양 일어서서 예쁘게. 자, 민호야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랑은 많으시고 존귀이신 말씀 주셨네. 하지만 하나님 가장 크심이라. 한 번 더 해볼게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랑 거기에 신을 두어서 하나님 가장 크심이라. 자, 친구들 더 큰 소리로 우리 신나게 한번 따라 해볼게요. 다음 곡 해볼게요. 우리 천천히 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함께 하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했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우리를 만드신 주. 한 번 더 해볼게요. 더 신나게 해볼게요, 친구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자, 친구들 잘했습니다. 자, 오늘 1월달 마지막 말씀송 이제 마지막으로 불러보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크게 집에서 들은 거 배운 거 열심히 해볼게요. 자, 1월달 말씀송. 맞아요. 큰 소리로 불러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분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이 사랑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 아멘. 크게 말씀. 아멘. 네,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자, 자리에 예쁘게 앉아보세요. 목사님 만나러 출발.
자, 우리 같이. 오늘 왜 다 여기 앉았지? 오늘 도넛 막았어. <laughs> 자, 우리 그랬어요. 오, 그랬어. 그랬어요. 오, 그래요. 자, 우리 같이 인내송 불러볼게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사랑 노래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자, 두 손 모으고 우리 기도해요. 우리 서혜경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맞아요. 기도해 주세요.
자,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지민이, 소담이 눈, 눈, 눈. 미니 눈 안 감았네. 눈 감아야지. 눈, 눈, 눈 감아주세요. 지민이, 미나. 자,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쁘고 멋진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려요. 그 소중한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지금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예배가 되도록 친구들끼리 장난하지 않고 졸지 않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재미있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으로 심어져서 열매 맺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들을 준비됐어요? 네, 우리 말씀송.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마음 활짝 열고 들을게요. 성령님 우리 맘을 밝게 비춰주시사 반짝반짝 말씀을 알게 해주세요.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다 아는 말씀일 것 같은데. 요한복음? 맞아요. 우리 말씀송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송에 나오는 말씀 목사님하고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이 읽은 말씀이 오늘 1월 말씀송이에요. 네? 선생님이 아멘이에요. 여기 아멘 써 있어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읽은 말씀 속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우리 같이 귀 기울여서 들어보세요. 오! 뭐지? 헉? 뭐지? 자, 여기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곳에 뭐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있는 세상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렇게 멋진 세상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 되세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렇게 우리에게 멋진 세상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맞아요. 뭐 불기둥과 구름기둥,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 요나의 물고기가 요나를 집어삼켰던 그 물고기가 태! 뱉어서 니느웨 성에 가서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바로 이렇게 우리가 1월 한 달 동안 배운 이야기가 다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큰 사랑을 듬뿍 나눠주실 것 같아요. <gasps> 짠! 여기는 무슨 나무요? 탄나무 같아요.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시고 멋진 동산, 에덴 동산에 아주 멋진 나무들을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그 나무 중에 이렇게 이상한 나무가 하나 있네. 탔을까? 그런데 이 나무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건 또 무슨 나무일까? 이렇게 다양한 공룡알 같아요. <laughs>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있고 열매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가운데 있는 나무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 나무는 절대 먹지 말아라. 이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으면 안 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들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누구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뱀이 나타날까? 그런데 자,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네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말씀 다 얘기할게요. 네. 쉿. 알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멋있는 열매를 먹지 말아라 라고 하시니까 아담과 하와는 네, 네, 저희가 먹지 않을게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뱀이 하와에게 나타나 말했어요. 하와야, 하와야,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어? 했더니 하와가 하나님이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는데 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뱀이 이야기했어요. 어? 진짜? 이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도 있어. 하나님처럼 능력도 많아질 수도 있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하고 이야기했어요. 하와가 이게 무슨 얘기지? 하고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고민 고민하다가 하나 먹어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다가 자, 아담과 함께 어디 갔어요? 봤어요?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자신이 쏙 먹고 그리고 나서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아담도 먹었어요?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했어요? 먹지 말라고 했어요? 먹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네? 이걸 먹고 나서 갑자기 아담과 하와가 숨어버렸어요. 우리 잘못한 것 같아. 우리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은 것 같아. 하나님이 화를 내시면 어떡하지? 그러면 하나님이 안 보이는 곳으로 숨어야겠다 하고 숨어버렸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어디에 있든지 우리 친구들을 다 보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진짜 안 보이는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하와야, 어디에 있니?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랬더니 저희는 하나님 무서워요. 아담이 그랬어요. 하와가 그랬어요. 라고 하면서 우리는 이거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거, 잘못했지만 하나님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제가 하라고 했어요. 제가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하면서 서로 불평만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먹지 말라고도 했고 그리고 서로 탓하면서 싫어하는 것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기도하면 되죠. 맞아요. 이렇게 잘못했을 때 우리 지난주에 배웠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지 못할지라도 그들에게 따뜻한 가죽 옷을 입혀주시고 그들을 항상 사랑해 주셨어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의 잘못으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멋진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돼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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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졌어요. 우리의 거리도 점점 멀어졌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싸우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화를 내고 무시하는 사람? 이렇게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과 더, 더, 더 점점 점점 더 멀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멀어진 우리를 항상 우리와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우리와 가까워지기를, 맞아요. 다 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누구를 보내셨을까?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이렇게 멀어졌던 거리가 가까워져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바로 여기 있어요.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뭐예요? 하트, 사랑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담고 듬뿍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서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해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따라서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잘못도 하고 때로는 죄도 짓지만 멀어진 우리를 항상 불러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더욱 감사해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헌금할게요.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드릴래요. 정성껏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사랑 주셔서 감사해요. 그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 우리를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크게 사용되게 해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듬뿍 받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는 우리 유아유치 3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우리의 가정, 교회, 나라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잘했습니다. 이제 들어갈까요? 자, 오늘은 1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은 만들기 하기 전에 뭐가 있어요? 바로 말씀 암송대회가 있어요. 자, 우리 말씀 암송대회 때는 맞아요. 그러니까 2월이 되기 전에 우리 1월 말씀 암송대회를 할 건데, 자, 우리 말씀 암송대회 때는 누가 나타나시죠? 말씀 박사님이 나타나셔야 되는데, 자, 우리 말씀 박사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말씀 박사님이 나타나시는지. 자, 목사님하고 같이. 자, 하나, 둘, 셋. 말씀 박사님! 어머, 다시 한번 불러야 된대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말씀 박사님!
어.